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그 방식이긴 한데 예전에 어떤 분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여러분이 수학 문제 어려운 거 되게 어디서부터 건드려야 될지도 모르겠는 것 같은 수학 문제를 만날 때 발상의 전환을 하는 방법이 여러분이 이미 그 문제를 풀었다고 가정하고 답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추론해 보라는 건데 이것도 약간은 그런 쪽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것도 말이 쉽지 뭐 진짜 그게 쉽진 않은데 사실 많은 물리 문제들이 그래요. 그 전공 시간에 푸는 거 보면은 풀었다고 가정하고 답이 무슨 뭐 property를 갖고 있는지를 보고 이렇게 찾는데 그거를 사실은 조금은 이제 systematic한 말로는 initial condition, boundary condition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 예전에 전자기학 제가 예전에 처음 배울 때 되게 뭔가 약간 벌써 그거는 이제 저한테는 한 20년 전에 <laughs> 얘기긴 한데 되게 좀 충격을 받기도 하고 신기했던 게 갑자기 또 전자기 얘기하면 너무 다른 데로 셀 수가 있는데 이런 거 여러분이 뭐 차지가 없는 공간에서 이 potential이 어떻게 생겼냐 갖고 막 풀고 할 텐데 이거 처음에 보면은 이게 이거면 solution이거든요. Trivial solution. 그래서 이게 답이다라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. 여러분 알죠? 전자기학에서 이거 아니죠. 훨씬 더 이상한 것들이 나옵니다. 막 이상한 시리즈들 같은 게 나오죠. 그게 뭐냐 하면 이런 시리즈 같은 아주 이상한 non-trivial한 function을 넣어도 두 번 미분했을 때, 공간상으로 두 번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. 얘도 답이 되고 얘도 답이 돼요. 그런데 여러분이 아는 어떤 문제에서 R이 0인 지점, 뭐 R이 뭐 1m인 지점 이런 걸 체크했을 때 요 지점에서의 potential이 뭔지를 단서처럼, 여러분 뭐 추리 소설을 볼 때 단서처럼 단서를 하나씩 흘려 보면은 이 중에서 어떤 것들이 요 boundary condition을 만족한지를 알게 되죠. 그래서 그것들을 골라 놓으면 제대로 된 솔루션이 된다는 거죠. 실제 이런 조건 없이는 얘도 솔루션이 되기 때문에 이게 솔루션이다라고 하면 끝날 수도 있는데 끝나는 게 아니죠. 왜냐하면 얘도 솔루션이기 때문에. 어떤 게 솔루션인지 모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얼핏 보면은 간단해 보이는 Poisson equation이라고 하네요. 어쨌든 이제 이름도 약간 가물가물한데 이게 차지가 없을 때도 되게 이상한 potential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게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아주 non-trivial한 solution들의 그런 집합들이 있고요. 그 집합들을 어떻게 섞어서 이 솔루션이 되는지는 여기서 이런 지점들에서 얻는 그런 이 힌트들로, 단서들로 추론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.
이거 전자기 얘기니까 너무 좀 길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그게 저한테 좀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물리를 배울 때 그러니까 되게 '아, 왜 이렇게 어려운 걸 하지?'라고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교과서 보면 어려운 얘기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. 이거를 발상의 전환 이렇게 하면은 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거창하게 말하면 그 '인류의 지식이 위대하다.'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지라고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긴 하는데.